눈물이 주르륵 내려 내게 우산 같다 한 사람, 세상 아픔들을 대신 맞아주고 나를 지켜주던 한 사람. 미안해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비개인 하늘은 저리 맑은데 파도에 비는 그치지 않아. 미안한 마음은 먹물이 되어 가슴에 번져가네. 어, 못해준 기억이 많아. 너무 멀리 가버린 사랑, 눈물이 주르륵 내려 내겐 우산 같다 한 사람, 세상 아픔들을 대신 맞아주고 나를 지켜주던 한 사람. 미안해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등산 갔다 오셨어요? 등산? 등, 등산 가갖고 건강해야 돼. 네. 아유, 어저께 시간만 있었으면 가는 건데 이리 오세요. 한번 안아봅시다. 어우, 씨. 어우, 좋다. 어, 못해준 기억이 많아. 너무 멀리 가버린 사랑, 눈물이 주르륵 내려 내게는 우산 같다 한 사람, 세상 아픔들을 대신 맞아주고 나를 지켜주던 한 사람. 미안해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진짜 사랑을 언제 해봤는지 기억도 안 나네. 응. 우리 오라버니들한테 등산 왔다가 소리 듣고 오신 거예요? 응? 우리 저 우리 아버님은 왠지 국가 유공자 같이 생기셨는데. 응. 아니 우리 모자 쓴 아버지. 그죠? 아, 내 느낌이 그려. 어, 내 팔자가 무당 팔자인데 요즘은 전기가 잘 안 맞아. 어. 어, 아버지들 여 살살 녹여서 드세요. 예? 이엿 먹으면 오늘 저녁에 여자들 걸리면 반 뒤진다. 어. 야 여기다가 뭐 비아그라 좀 넣어놨냐? 야 요즘에 비아그라 안 들어. 팔팔 어머 아니 언니 뭔 돈이 있다고 나한테 이렇게 쓰세요. 아우, 어떻게 마음에 드는 놈 있으면 하나 골라봐요. 응? 내가 드릴 건 없고, 어, 어디 저 등산 갔다 오신 거야 이렇게 가족끼리? 지인분들끼리? 아니 확실히 부산 언니들이 이쁘다. 아버지 왜 그래요? 왜 또 엿 먹자마자 지포를 또 그냥 들썩들썩 하고. 나 아까 팔십다섯 아버지한테 까인 년이요. 여기 아버지한테 한번 들이대고, 아버지 내가 드릴 건 없고 여기 오신 어르신들한테 제가 다 한 번씩 드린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오른쪽 줬으니까 왼쪽을 줄까? 아버지 어떻게 이쪽 마음에 들면 한번 만져봐요. 엄마? 아니 아버지 양보할 게 따로 있지. 이걸 이놈을 양보를 해요?
그거 양보하면 안 돼요.
그러지? 한번 만, 한번 만져놔봐. 이거 진짜요. 어? 아, 아버지 숨 넘어 가까이 못 가겠네. 야 아버지 어, 숨 넘어가 지금 막 아버지 이런 거 본 지 오래됐지? 다, 다 내 거야.
오래됐지?
어, 밝히기는 이 양반이 더 밝히네. 아직 시동 걸리지 오빠?
오래됐어, 오래됐어.
아니 시동도 걸릴 거 아니야. 시동도 안 걸려?
지금 걸려요.
그래 아니야 오빠 얼굴 보니까 시동 걸리게 생겨. 아버지도 비아그라 넣었다니까 그냥 너무 많이 드신다 엿. <laughs> 근데 피곤할 때 엿이 좋아요. 우리 피곤할 때 단 거 많이 먹으라 그러잖아. 어. 난 살이 쪘는지 빠졌는지 빤스가 자꾸 내려가갖고 신경 써 죽겠네. 씨.
많이 빠졌구나.
아니 빤스가 백십이 컸거든요. 근데 건조기에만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빤스가 요만해져. 어? 어?
건조기 들어가면 안 되지. 근데 난 티 입잖아. 이렇게 찌 늘려갖고 입어 건조기 넣어가지고. <laughs> 자, 이은하의 당신께만 한번 갑시다. 여자끼리 해갖고. 언니들도 산에 갔다 와요? 저런 모질이들. 산은 보라고 있는 거요. 얼마나 좋냐. 산은 보라고 다 와서 벚꽃 보고 산세 보면 불날 일도 없고. 언니 너 둘이 갔다 왔어? 남자도 없이? 정신 나갔네 저 씨. 근데 남자들이 안 건드냐? 이렇게 이쁘고 늘씬한데 남자들이 안 건드려? 어, 이 십세들이 눈들이 뼈네. <laughs> 웃길라고 웃길라고 하는 거. 나도 창피해. 응.
아까 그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끌려갔어요.
응?
아까 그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끌려갔어요.
아, 옆에 하나님이었어? 어머 씨, 큰일 났다. 야. 난 아버지 혼자 왔는 줄 알고 괜히 아버지한테 디, 두 분이 부부셨어요?
심상치 않았어요.
아, 야, 내일 또 아버지 못 나오는 거 아니냐?
할아버지 큰일 났어. 걱정돼요. 진짜 큰일 났어요.
그니까. 어, 난 아, 아버지가 혼자 온 것처럼 그러시길래 내가 눈치가 없이 아버지한테 한번 만져보라고 막 들이댔으니 집에 가면 막 꼬집힐 거 아니야. 좋았냐고 그렇게. 어? 홍단이가 만지라니까 좋았냐고 얼마나 더 띠끼껴. 어. 자, 우리가 하는 얘기는 다 웃기려고 하는 거지요. 어. 아버지 나도 올해 아버지에 비하면 한참 애기지만 오십이 넘었네. 오십은 넘었어도 아직은 여긴 딱 좋은 게 애들이 맑게 알아듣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서 좋아. 응. 요즘에 요즘에 언니 자꾸 물이 말라. <laughs> 죽어져. 가물어서 가물어서 돼지도 가물고 홍단이도 가물고. 응. 몇 살? 열한 살? 너 이모가 얘기하는 거 다 알아듣냐 못 알아듣냐? 못 알아듣지? 그렇지. 야, 너 가지마. 너 잘생긴 네가 있어야 이모가 할 맛이 나지. 가지마. 어, 애기 잘생겼다. 어, 그래요. 조심해 조심해. 뛰지마. 다쳐. 어, 저것이 이 다음에 꼭 훌륭한 여자를 만나야 될 거인데. 음, 여자는 여자는 나 같은 것처럼 훌륭한 여자가 없어. 내 자랑 같지만 이뻐봐요. 남자가 어디 가서 일을 해. 아유, 저 모질이들 저 <laughs> 산에 올라가서 이것도 못 거시고. <laughs> 언니 우리 내일까지 하니까, 우선은 내일까지 하니까 주변에 친구들 있으면 여기 저 아라하고 노랭이하고 홍단이 왔다고 소문 좀. 아버지 친구분들도 같이 나오세요. 그리고 내일 나올 때는 저 주머니 한 삼만 원씩 넣고 나, 나오라 그래요. 왜냐면 오다가 뭐, 저 커피 물 목 맥이면 저 커피도 한 잔 사 먹어야 되고 물도 한 잔 사 먹어야 되고 피곤하면 엿도 한 번 사 먹어야 되고, 아, 그리고 남는 만 원을 갖고 이제 홍단이 팁도 주고, 응, 그래야지. 삼만 원 쥐고 있어봐야 그거 내 돈 아니더라. 응, 나는 끝에 사니까 이게 좋. 어, 언니 왜 그래요? 오늘 십만 원 받아갖고 <laughs> 엉덩이한테 <laughs> 아니 우리끼리 우리끼리 헛얘기가 있어서 나는 우리 언니가 너무 밝고 건강해져서 너무 좋아. 아버지, 나 이렇게 돈 많이 벌고 오늘 한번 합시다. 참, 아버지가 꾼은 꾼이다. 무조건 고개 끄덕끄덕거려. 아, 안 하더라도 벌써 아버지가 아들 아버지 건강하셔요. 어, 딴 거 필요 없어. 아버지 그러면 돈 좀 있어? 돈 좀? 재산 좀 있어요? 어, 젊은 놈 같으면 내가 아버지 돈 좀 있어 그래놓고 만 원만 달라고 하는데 아버지 얼굴 봐서 못 뺏었어. 내가 <laughs> 원래 삥 뜯는데 내가 삥, 삥을 잘 뜯어요. 근데 아버지한테 도저히 못 뜯겠네. 예. 그럼 오셨으니까 이것도 하나 드시고 입에 탁 넣고 있으면 기분 좋아집니다. 자, 당신께만.